자, 메드팩토가 그동안 주가가 한 차례 올라가는 듯 했는데 하락만 해서 주주분들 걱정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많은 분들이 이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주주분들만큼은 이 종목이 하루빨리 올라오기만을 기다리고 있고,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도 좀 막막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잘만 대응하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번 영상 잘 참고하셔가지고 이 종목 잘 대응하고 여러분들이 모두 수익 보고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 볼 건데요. 자, 기존에 이 메드팩토 같은 경우에는 이 백토서팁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많은 주목을 받았었는데, 근데 여기서 뭐 임상 실패도 하고 이런 식으로 악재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그동안 제대로 힘 한번 못 써보고 이렇게 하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최근 들어서 유상증자를 하고 난 이후부터 이 주가의 흐름이 확실하게 달라졌어요. 그 이후에 바닥에서부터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반등을 만들어냈는데, 자, 올라가다가 왜 하필 여기서 밀렸는지 많은 분들이 의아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밀릴 것은 어느 정도 예측이 된 범위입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주가가 급락하기 전에 자, 이 구간에 있던 물량들이 현재 올라오면서 급매도로 나오다 보니까 이 매물대를 뚫지 못하고 주가가 하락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리고 세력들 입장에서는 굳이 구티어 이 구간을 자기네들 돈 써가면서 비싼 가격에 사가면서 뚫어줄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제대로 된 호재가 나오기 위해서는 일정이 남아있는 상황이고, 다만 여기 있는 물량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일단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 올린 다음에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서 한번 털어내려고 이런 식으로 급락을 만들어내다 보니까 주가가 하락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 최근 들어서 흐름을 보시면 아, 뭔가 또 심상치 않게 돌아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자, 지금 시장 지수를 보시면 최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메드팩토는 여기서 급한 매물들이 나오지 않고 시장이 저렇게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잘 견디면서 이 구간을 횡보하고 있었습니다. 그 말은 더 이상 이 종목을 팔만한 급매물들이 없는 상황이고, 여기에서 조금만 매수세가 달라붙어도 금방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조만간 세력들의 매집이 또다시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세력들 매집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이때도 분명하게 보여줬죠. 이런 식으로 매집이 들어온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급등하는 것을 말이죠. 그래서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언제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을 잡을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분명히 이 근방에서 나오긴 할 거예요. 이 가격권에서 나오긴 할 건데 좀 더 확실한 신호를 보고 여러분들한테 그때가 되면은 아, 매수해도 괜찮다라고 영상을 찍어서 올릴 거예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뭐 혹시나 매일같이 영상을 보기 힘드신 분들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칠 수는 없으니까 제가 별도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매수 타이밍이 나왔을 때 매수해도 좋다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입니다. 저한테 메드팩토라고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메드팩토 주주분들한테는 제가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놨다가 나중에 단체 문자를 발송을 할 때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을 잡아가시면 이 종목이 얼마에 물려있건 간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수익 기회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지금 반등 나오면 무조건 기존에 밀렸던 여기 구간까지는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이렇게 조금씩 털어내는 움직임을 보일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속아서 털리지 마시고 제가 확실하게 매도 사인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매도 사인에 맞춰가지고 매도하시면 여러분들이 개미털기에 당하지 않고 이 종목을 계속 들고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이 잘못되면은 이런 개미털기에 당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 우리도 충분히 큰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구간이니까 여기에서 잘 대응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수익을 내보자고요. 그래서 일단 이 종목이 그동안 십만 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이 지금 거의 뭐 십분의 일까지 떨어졌잖아요. 뭐 십분의 일도 넘었죠. 진짜 마음고생 많이 하신 분들 많을 텐데 지금 여기에서 잘만 들어가도 두 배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이밍을 강조드리는 거고, 이렇게 세력들이 유입됐다라고 해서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물량을 모아갈 가능성도 있지만 어찌됐건 간에 이런 신호를 봐가면서 여러분들이 매수하면 절대 손해볼 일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만 육천 원을 목표가로 잡고 이 종목의 흐름에 따라서 만약에 변동사항이 생긴다면 그때그때 여러분들한테 먼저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영상도 찍어서 올릴 테니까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이 종목 함께 매매하면서 수익 보자고요. 그리고 뭐 주식 초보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상당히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올라갈 때 그냥 쭉 치고 올라가 주는 게 아니라 한 번씩 이렇게 털어내는 움직임을 보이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급하게 매매하지만 않으시면은 제 영상만 잘 따라오시면 충분히 큰 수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주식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한 게 있는데요. 제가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을 집필을 해가지고 지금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데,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 책을 무료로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가끔 보시면 네가 저자가 맞냐, 남의 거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원본 파일이 있죠. 이렇게 제가 썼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삭제도 가능하죠. 제가 원본 보유하고 있는 저자 맞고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차트 보는 법부터 해서 종목 선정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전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아무래도 직장인들이 많다 보니까 직장인들은 어떻게 매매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 그러니까 우리가 급하게 실시간으로 대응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직장인들은 다른 전략이 필요해요. 실시간이 아니라 좀 더 느긋하게 매매할 수 있는, 하지만 확실하게 월급을 벌어갈 수 있는 그런 전략들 적어둔 책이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입니다. 저한테 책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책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문자 남기신 다음에 이십사 시간 안에 발송할 예정입니다. 물론 주말 같은 경우 좀 늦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 참고하셔서 매매하신다면 앞으로 주식으로 수익을 만들어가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만 이렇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러한 혜택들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조만간 다시 한번 여기서 매집이 들어오고 나서 뭐 그게 한 번 들어올지 두 번 들어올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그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매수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그리고 이쯤 되면은 아, 내가 진짜 예전에 이런 구간에서 들어갔으면 지금 수익이 얼마일까, 그런 계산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런 종목들이 지금 메드팩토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이미 진행을 하고 있고 충분히 반등이 가까워진 종목들, 뭐 재료로 보나 실적으로 보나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도 놓치지 말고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추리고 추려가지고 딱 세 개 종목만 골랐는데, 자, 어떠한 기준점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접근하시면은 충분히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놓치면 정말 아까운 종목이라서 제가 그 기준점을 어떻게 잡는지 잠깐 말씀드릴 건데요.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보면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땐 아무런 관심이 없다가 막상 올라가고 나니까 그제서야 관심을 갖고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급하게 매매하다 보면 잘못하면 진짜 이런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그나마 이 종목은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와 주니까 망정이지, 이렇게 올라오지 않고 그대로 내려가는 종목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급하게 매매할 거 없이 이렇게 저점에 있을 때 마치 농사 짓듯이 미리 씨앗을 뿌려놓고 나중에 이 씨앗이 자라서 싹이 트고 열매가 맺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이것을 수확해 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엔켐이라는 종목도 제가 일월 십팔일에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역사를 쓸 종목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결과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피엔티라는 종목도 제가 삼월 육일에 자, 이 종목 조용히 세력들이 매집 중이다, 그래서 우리도 함께 매집을 하자, 이 종목이 기본적으로 두 배는 올라갈 종목이니까 같이 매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는 구간에 미리 들어가 있었다가 기다린 결과 실제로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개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기본 두 배 이상은 올라갈 종목이고, 뭐 이게 순차적으로 올라갈지 동시에 올라갈지는 좀 지켜봐야 알겠지만 확실한 건 지금 놓치면 아쉬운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 거고, 자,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굳이 매수하지 않더라도 아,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뭐 한 주만 매수해도 좋고 그냥 지켜만 봐도 좋으니까 우리가 급하게 매매하지 않아도 이런 구간에 미리 들어가서 어떻게 수확을 하는지 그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입니다. 저한테 매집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 종목을 공유 드릴 건데요. 자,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한 개 종목은 이차전지 관련주로 자, 지금 보셨다시피 아까 엔캠도 그렇고 지금 피엔티도 그렇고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포스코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 주목받지 않은 잠재력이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이고, 자, 이 종목도 뜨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매집에 들어가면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종목은 미국 대선 관련주인데, 자, 미국 대선이 십일월에 있죠. 그렇다면 이 정책 관련주로 구월, 시월이면 분명하게 이 관련주들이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여러분들이 매집에 들어가야 되는 거고, 미리 이렇게 씨앗을 심어둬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한 개의 종목은, 자, 이건 좀 특별한 종목이라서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따로 공유를 드릴 건데, 자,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이 나머지 한 종목도 공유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놓치지 말고 이번에는 반드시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들 세력들이 매집 중이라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공공연하게 밝혀버리면 이 세력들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이게 올라갈 종목을 지연시킨다라든가 아니면 인위적으로 눌러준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변칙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문자로만 공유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시고 계신데 이게 수급이 안 꼬이려면 저는 딱 어, 이백 명까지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뭐 이걸 초과하게 되면 그때는 더 이상 공유드리지 않고 제가 뭐 다른 종목을 발굴하던가 그렇게 해봐야죠. 그래서 지금 일단 이 종목들을 먼저 공유 드릴 테니까 아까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제 채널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이에요. 아직 구독자 수는 많지 않지만 여러분들한테 실제로 수익을 안겨다 드리면서 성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예요. 여러분들의 수익도 지금은 미약할지언정 저희 채널과 함께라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손실을 보고 있다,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지금까지 했던 방법이 안 된다면 다른 방법으로 해봐야죠. 그렇게 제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의 수익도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